저마다 기다리는 봄. 박순혜. 봄이 오나 보다. 깊은 산 어둠을 깨치고 아지랑이가 이슬을 맞고 살며시 피어오르듯 그렇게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무한한 그리움의 꽃을 피우려나 보다. 우리는 소박하게 피어나는 한 송이 국화꽃을 보고 삶의 진실을 깨달을 것이며 화려한 듯 고고한 장미를 보며 살며 사랑하고 미워하고 용서하는 인생의 참된 의미를 깨달을 것이다. 이 길마다 쌓여져 가는 사연 뭉치들이 차가운 바람이 지나가고 난 지금 새봄의 따스한 기운과 함께 우리들의 주위를 살며시 맴돌이라.